헤이 추이 <laughs> 유어론. <laughs> 스킨 좀 바꿔봐. 야, 눈치 없어? <laughs> 빨리 전투토끼로 바꾸라고. 댕댕이. 이거 약간 그거 같다. <clears throat> 어, 뭐야 이거? 한 번 더 클릭하면 칭호가 나오네요. 칭호랑 이거 나오는구나. 근데 굳이? 화면 잘린다고? 그러네. <laughs> 뛰는 폼 봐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
그냥 미드 미포인데 이러면. 이래야 단일이지. <laughs> 이래야 단일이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좋아 좋아. 아, 저기 미우놀이 새끼 한 마리. <laughs> 여기서 그거 하는 것 같다. 스타같은 거 하는 것 같다. 미포 한 마리 뽑았어. 와. <laughs> 예쁘네. 우와, AP인가 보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루덴 나왔네. 쟤 좀 아픔. <clears throat> 붙으면 진다. 우와, 데미지 봐. 야, 쟤 뚜벅이, 쟤 뚜벅이. 뚜벅이, 뚜벅이, 뚜벅이. 아무것도 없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잠시만. 안 맞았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댕댕이 불쌍해. 도와드림. 아씨. 들어와, 들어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미포 네트워크.
아, 나이스. 아씨, 근데 5명 스킨 다 맞춰서 하면 얼마나 좋아. 아깝네.
중입니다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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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모르는 외국인 5명인데 이렇게 영상각 잘 잡아주지? 아이, 진짜 이거 하나. 그래, 넌 내려가 있어. <laughs> 색감 비슷하다고요? 하나. 쇽쇽쇽쇽쇽쇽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춤도 춰줬으면 좋겠다, 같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여기 이 모드에서도 14분 텔포 적용돼가지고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포옹이 나와야 좀 딜이 박히려나? 야, 나 두고 가지마. 아, 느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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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지속시간 왜 이렇게 길어?
우리 팀이
아, 슬로우 99%예요? 미쳤네. 너프 해야겠네.
인류의 세상은 쉴 틈도 없지.
그래, 너 가. 마녀미포 넌 가. 왜 안 가? <laughs> 아, 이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예뻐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왜? 야, 너 스킨도 안 바꿨으면서 핑을 찍어.
소환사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<laughs>